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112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문성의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애적기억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그리고, The Sticks, 막대기죠. w h e 그 위에서 다우디가 rightest, 어, 썼던, 이게 이제 형용사절이 요렇게 돼서 앞에 있는 스틱스를 꾸며주겠죠. 요게 주어가 되겠고, 쉐비 uh, 잊게 될 것이다. In thine hand, 에손 uh, 안에, before their eyes, 그들의 눈 앞에서, 보는 앞에서란 뜻이죠. And 이어서, uh, say, 말하라 unto them. 그들에게 thus 그렇게 셋그 말씀하셨다고 돌로드 여호와 가드 하나님께서 비호드 보라. 아이 내가 이게 지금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죠. y l l take 데려올 것이다. t l draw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from among the heathen 그 이교도들 사이에서 미들 어 그곳 즉 이교들이 살고 있는 그곳을 얘기하는 거죠 they 그들이 이 be gone 수동태니까 잡혀간 거죠 포로로 and 그리고 그 we are gathered uh, 불러 모을 것이다 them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on every side 모든 방면에서 and 그리하여 bring 데려올 것이다 them 그들을 into their own land 그들의 어 자신 그들 자신의 땅이죠. 그러니까 캐년을 얘기하는 거죠. and 또한 아이데가 w 어 l l make 만들 거라는 거죠. t h 그들을 one nation 하나의 나라로. 어 실제 요거는 이제 사형식 구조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t 과 하나의 나라를 이렇게 이퀄 상태로 지금 선생님이 본 거죠. 어, 그렇지만 이게 이퀄 상태가 아닌 구조는 너에게 한 나라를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서 사형식 구조로 갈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in the land 어, 그 땅에서, upon the mountains 그산 위에요, of Israel, i s 의 산이죠. a 그리고 one king. 한 왕이, uh, s a b b king, 왕이 될 것이다, to them, 그들, o 모두에게. And, 그러면, they, 그들이, shabby, uh, 돼지, 노멀 더 이상. 아 뭐가 되지 않는다? 아 h two nations, 두 나라로 갈려지지 않는다는 거죠. 나이들 또한 share, 하지 않는다는 거죠. They, 그들이, be divided, 나누어지지, in two kingdoms. 두 왕국으로 애니멀 더 이상에도 전혀 나이덜 또한 쉐어 멈뭐하지 어, 않는다는 거죠. 데이 그들이 디파이어 신성 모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댐세브죠. 그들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는다는 거죠. 애니멀 더 이상 위대얼 아이도스 그들의 우상으로 노알 또한 위대얼 데슬 어단디테스터어블 띵스 그들의혐오스러운 물건들로 인해서 노할 no, 또한 이디 애니 오브 어 대할 트랜스크레션스 그들의 범죄 함을 통해서 버트 오히려 아이 내가 요 세이브 구출의 여기 아웃이죠낼 것이다 죠뎀 그들을 오브 올더 톨링 플레이스스 그들이 현재 현재 잡혀가서 거주하고 있는 그곳에서, we are in 그곳에서, they 그들이 have sinned, 죄를 범했던 그 땅에, and 또한 we are cleanse, 정결케 할 것이다, them 그들을, so 그리하여 쇠어 들 것이다는 거예요, they 그들이, be my people, 내 백성이 될 것이고, n 또한 i 나는 유비디얼 가드 하나님이 될 것이다. n 또한 데이빗 그 다윗을 얘기하는 거죠. 마 솔번트 내종 다윗이 셰비 킹 왕이 될 것이다. 오벌뎀 그들 위에 n 그리고 데이 그들이 데이 uh, 오, 그러니까 그들 모두가 share have 갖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One shepherd 한 목자를 t a k 그들은 share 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Also 또한 walk 걷게 될 거라는 거예요. In my judgment 내 계명 속에서 and 그리고 observe 준행할 것이라는 거죠. My status 내 계명을 and 또한 to 실행할 것이라는 거죠. 템, 그것들을. 저지먼트 스테이투스, 뭐, 이런 것들을 이템 안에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걸알수 있겠습니다. a n 또한, they 어, 그들이, 어, 쉐어, 듀어, 거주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In the land, 그땅 안에서, 그 땅이 어떤 땅이에요? 이 데트가 이 랜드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위치가 아이가 되게, 저 위치가 되었고 s가 아니고 업적이죠 아이 내가 h a 기분준 온투 제이콥 제이콥 마 썰번트 내종 제이콥에게 준. 해서 기부의 목적어가 트가 되고 데트가 바로 델랜드 캐년이죠. 땅을 얘기한다라고 볼수 있습니다. 외어린 그 안에서 your fathers 너희 조상들이 have d w 거주했던 음, 것이죠. And, 또한, they, 그들이, s h o r t dwell, 거주하게 될 것이다, 되어린, 그 안에서, 이분, 바로, they, 그들과, and their children, 그들의 자녀들과, and their children's children, 그들의 손자들. 여기서 손자라고 하는 것은, 꼭 손자뿐이 아니죠. 증손, 현손, 오대손육대손쭉 가는 거죠. forever, 영원토록. And 또한 My servant David 내종 다윗이 쇠비 될 것이라는 거예요. 될 프린스 그들의 왕이 forever 영원토록 forever 거기에다가 I uh, 내가 uh, make 체결할 것이라는 거죠. Uh, covenant 약속을 of uh, peace 평화의 조약이에요위 i 그들과 함께 그래요 이세비어이 이, 그것은 이제 커비넌트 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언에벌레스팅 커비넌트 어, 끊이지 않는 영원한 언약이 될 거라는 거예요 위 i 그들과 함께 체결한 and 그리하여 아이데가 위어 플레이스 어, 놓아줄 것이라는 거죠, 댐 그들을. And 또한, multiply, 크게, 융성케 할 거라는 거예요, 댐 그들을. And 또한, we are set, 어, 놓아둘 것이라는 거죠, my sanctuary, t 성소를, the midst, 그 가운데, of them, 그들 가운데, forevermore, 영원 무궁토록 마 터버너크 내 장막이 어소 어 uh, 또한 쇠업이 uh, 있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위뎀 그들과 함께 여 yeah, 확실히 그렇다는 거죠 아이 내가 위업이 될 가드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앤 또한테 그들은 셰비마 피프 내 백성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a n 또한 더 히든 그 이방인들이 어셔 uh, 어 알게 될 거라는 거죠. 데트 이하예요. 데트 이한 뭐라 뭐냐? 아이데가 더 롤드 여호와인 나죠. 이게 동격이니까 투할 것이라는 거를 뭘 하냐면 s a n c t i 이즈라예요. 그 성스럽게 이즈라예를 거룩하게 구분한다는 거죠. w h e 언제? My sanctuary. 내 성소가 shape 있게 될 때, in the best 그 가운데 of them, 그들 가운데 of o r evermore. 영원 무궁토로. And 이어서, the world, 말씀이 of the Lord, 여호와의 came 임했어요 unto me. 나에게 saying 말씀 하시기를. 썬어보맨 인자야 세트 놓아두어라 다잇 페이스 너의 얼굴을 로그인스토 곡 곡을 향하여 더랜드오브 마곡 마곡의 땅더 치프린스 그 최고 제도자죠 어부 매섹 매섹 과 And tuba, tuba의 최고 지도자. And 그리, 그리하여, 프라 o p 이 그들에게 예언하라는 거죠. Against him. 그를 대적해서. And 또한, say, 말하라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느냐? thus, 이렇게 세트 말씀하셨다고. The 드 여우와 가드, 하나님께서. b e h 보라. I, 내가, ᄂ, 있을 것이다, against, d, 너를 대적해서, 오, 가, 고, 그, 이 고각. The chief princess of Mesek and Tuba. Mesek과 Tuba의 최고 지도자인 너. 곡을 얘기하는 거죠. ᄂ. 아, and, 또한, I, 내가, 이 턴, 이 배까지죠. 되도록 칠 것이다, be, d, 너를, and, 그리고, put, 어, 잡을 것이다, 아, hooks, 갈고리죠. into the j a w s 너의 턱, 그 턱을, 그, 이, 뭐죠, 고뚜레처럼 띄워서, 어, 끌고 가, 갈, 그런 hook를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하여 아이 내가 외어 b 링 데려갈 것이다여 bring 까지예요뒤 너를 그러니까 데리고 나온다는 뜻이죠. And 그리고 오 l 인 t h 너희 너뿐만이 아니고 너희 모든 군대와 h o 스앤 홀스맨 그 군대 안에는 말과 마부들이 있는 거죠. 오 l l o 그들 모두가 어떤 모두냐면 클로드스 그 군복을 입은 그런 그들이죠. 위도 all s o r t 군비 모든 형태의 군비로 갖추어진 그들이에요. 이번 바로 어 uh, great company uh, 큰 무리 위드 bucklers and s h 어, 둥근 방패와 큰 방패로 어, 갖추어진 그들이에요. 오 o 그들 모두는 h a n d 쓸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뭐를 쓸수 있는 게 지금 형용사로 썼지만 원래 동사로 보면 이 스월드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칼을 쓸줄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페르시아, 페르시아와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그리고 리비아, 리비아가 위한 그들과 함께 오어브된 그들 모두가 위셔덴 헤마이어트 her 방패와 투구를 쓰고 있었어요. 보멜, 보멜 일과 앤 오히스 베인즈 그의 모든 군대. 그 그들을 이제 좀더 자세히 보면 더하우저브 토갈마 토갈마의 집안 of the north chorus. 그, 동서남북으로 갈릴 때, 그, 북쪽에 있는 4분의 1을 얘기하는 거죠. 아니 그리고, all his bands, 그의 모든 군대들과, many people with the 많은 백성들이 그와 함께 했어요. b 어, 뭐, 뭐, 될지어다. 라는 거죠. thou, 너는, 뭘, prepared, 어, 준비될 지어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수동태가 좀 이상하게 쓰여진 거예요. 그건 일단 감안하시고, n 그리고 프리페 p 준비하라는 거죠. for thyself 너 자신을 위해서, 너와 여기 thyself에 대한 설명이죠. 너와 and all thy company 너희 모든 동료들. 그 동료들이 누구냐면은 요 테트가이 후죠. I'll assemble 어, 모여들은 언투지 너에게, n 그리고 p 될 거라는 거죠. 다우데이가 어 칼드 수비대장이 언투뎀 그들에게. 에틀맨이데이즈 열어날 후에, 다우 어, 너는 셰트비 비지트드 누군가의 방문을 받을 것이라. 수동태죠는 거예요. 레럴리얼스. 최근에 다우데가 셔터컴 어그 들어간 인투더랜드 그 땅에 그 땅이 어떤 땅이냐면 테트가 위치하고 같은 거죠. 이제 브라트백 되돌아온 프롬더스월드 그 칼로부터 그러니까 살아 남은이란 뜻이죠. a 그리고 이제 배덜 드어 물려온 아로 매니 피프 그 많은 사람들 리 오게 인서 마운틴 서비스 라요 이즈라에어 산을 산 건너편이 죠 네, 위치 그곳은 해브빈언 해선 땅의 오회 이죠 계속해서 웨이스트 황무지 였던 땅이에요 버트 그러나 It, 그것이, 이제, brought f o r t h 어, 끄집어 내어질 거라는 거죠. out of the nations. 그 나라들 중에. And 그리하여, 대의 그들이 share d w air, 거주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safely, 안전하게, all of them, 그들 모두가. 다음, 어, 너는 share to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어 s c e 올라가고, and, 그리고, uh, come, um, 솟구 거라는 거죠. 라이커 스 a storm. 그, 여기서 폭풍이라고 하는데, 이 폭풍을 일종의, uh, 실제 이제 미국 쪽, 아메리카 쪽에 이제, 그 저거지만, 그 사례지만, 음, 토네이도처럼, 막 헤어리바람처럼 올라가는 그 바람이죠. How, 너는 쉐 b 비이 뭐뭐 같이 될 것이라는 거죠. 비동사의 어, like 이하가 지금 complement로 쓰이는 거죠. 뭐같으냐 클라우드, 어, 구름 같은 상태예요. 어떤 구름이냐면 두 커버, 덮는 구름이에요. 실제 이게 형용사로 쓰였지만 커버리 원래 동사로 보면 덜랜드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 땅을 덮는 그 구름이에요. thou, 너, 그리고, and, 오, 따, 배, 이즈 너희 모든 군대, and many people, 많은 백성들 위, t 너와 함께 하는 그들을 얘기하는 거죠. thus, 그렇게, 셋트 말씀, 하셨다는 거예요. The Lord, 여우와, 가드, 하나님께서. 이트 그것이 share 될 것이라는 거죠. 또한 come to pass 실행 실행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이 데트가 바로 어디가 요 이트죠. 요 이트가 요 데트죠. 어 at the same time. 음, 바로 같은 시간에 I share things 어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어 이리 컴요 셰어 컴이죠. Into thy mind 내 마음 속에 그러니까 불현듯 생각이 들 거라는 거죠. And 그리하여 다우디가 she'll think 생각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An evil o u t 한 악한 생각을 그러니까 좋지 않은 생각을 얘기하는 거죠. 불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and 그때 다우 데가 셔트세이 얘기하게 될 것이다.아이 데가 위어 we'll 고어프.올라가리라 투덜랜드그 땅으로 업온 워드빌리지스.어.성벽이 처지지 않은 그곳으로.그리하여 아이 데가 위어 고우.갈 것이다.투 뎀 그들에게 그 뎀이 누구냐면 테트가 후조 알 있는 에디비스트. 그 휴식 상태에 있는 그들에게 That, 그들은 그 휴식 상태에 있는 그들이에요 테트가 후조 드웨어 거주하고 있는 세이플리 아주 안전하게 여기서 안전하게 라고 하는 것은 그냥 글자 그대로 안전하게지만 여기에는 이제 방비 없이 무방비한 상태에 있는 이란 뜻이죠 oh, 그들 모두가 그들 모두가 어떤 사람들이냐면 두 l l 거주하는 사람이야 위다 노었어. 그러니까 무방비한 상태로 성벽이 없이 거주하는 거. 왜 그러냐면 이게 워낙 산골짜기에 있기 때문에 남들한테 침략을 받아본 적이 없는 그런 땅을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고 having 가지고 있지, 나이들 아는 뭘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 having이 지금 형용사로 지금 쓰였지만 실제로는 동사 출신이라고 보면. 어, 이게 실제 이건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A죠. 'Bals' 어, 빗장이나 노알케이트, 그 성문을 어, 가져본 적이 없는 그런 땅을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도 우리는 스무 개의 벌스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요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에제키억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프 r a i 크레 thank you.